Christmas time is the loveliest time, it's the loveliest time of the year. carolers' bells will soon begin to chime and will gather with joy and good cheer. Christmas is the loveliest time of the year. 를 준비한 저까지 만족시키는 질레트 랩스 히트드 레이저 버튼 하나로 따뜻해지는 원열바 이런 기술은 저도 처음 봐요 완전 방수니까 샤워하면서 면도를 하더라고요 덕분에 출근 준비 시간도 줄어들어서 늦잠도 또 함께 여유 부리는 시간도 훨씬 늘었어요 아니, 글쎄, 제 남편이 바보샵에서 스팀 타월로 면도 받는 기분이래요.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죠. 덕분에 저희 집 욕실이 더 고급스러워졌어요. 면도기 헤드가 얼굴 굴곡을 따라서 움직이니까 면도 후에 얼굴이 더 깔끔하더라고요. 저는 이게 제일 만족스러워요.